그냥 안 먹고 말아.
응, 응.
그지?
예, 저 늦게 와가지고 이제 어우.
어저께 나 경찰에 신고할까 그랬어. 씨.
조금 더 뒤로 해야지. 조금 더 뒤로. 괜찮아?
장갑 꼈어?
응.
일할 준비가 됐다 이거야?
빨리빨리 해야지. 어두워지면 돼.
<laughs>
집을 빨리 져야지. 밥을 먹었으면 밥값을 해야지.
아, 오늘 늦게 도착해갖고요.
<laughs> 어제도 늦게 도착했어요. 오늘도 늦게 도착했어요. 그래서 밥 해결해 왔으니까 뭐 이거만 치면 되는데 뭐.
꼽았어?
응, 꼽았어. 저기 하나 안 했어.
어?
저기 하나 안 했어.
설치는 제일 빨라.
어디로 해? 입구를.
이렇게 할까?
그래.
오, 독립해도 되겠는데.
그래. 독립해도 돼.
빨간 가방 좀 줄래? 저거. 얘를 해놓고. <clears throat> 춥진 않네.
그렇지. 가스 하나만 주세요.
무슨 길쭉이?
예.
이게 연료가 없을 거야.
하루대가 없어서 불멍을 못하네.
그러게. 여기, 여보.
오늘은 좀 가려야 돼.
가자, 꽃밭이야, 꽃밭. 됐어.
고생하셨어?
고생했지?
그래야 고생하셨어.
없는 살림에. <laughs> 자기 나 튀김 먹으려면
어.
커피가 좀 있어야 되겠네.
저 거기다 놀래?
응? 아니, 자기 나 안 추워. 다 먹, 이거 어떻게?
있어? 있어?
제법 있는데?
그래?
이거 내려놓은 거야.
자기 마셔.
나 우선 한 잔 먹고.
응. 다운이네.
<laughs>
이거 무슨 상자였지?
그거? 델몬트 주스.
델몬트. 델몬트 주스
옛날
미니어처 상자입니다.
추억의 주스잖아, 추억의. 저기 델몬트 주스 병 이렇게 큰 거 보리차 안 담은 집 없었어, 그때는.
그래, 맞아.
<laughs> 다 냉장고에 다
맞아요. 아, 요번에는 진짜 뭐 출발서부터 해가지고 식당 찾는 것까지 아주 골고루 아주 경험을 해봤습니다.
그럴 때가 있어. 여기 들어오는 차들이야?
네 개나 들어온다.
떼캠인가?
계속 들어온다.
내일 오면 없으니까 자리 오늘 오나 보다.
오, 오메 또 들어오네.
퇴근파 그러고.
옆에 팀 사람 많나 오나 보네 또.
아, 저건가 보네. 옆에 집 일행인가 보네. 응?
어. 백팀인가 본데 또.
인삼입니다. 금산 임산입니다.
아, 이게 의외로 먹을만 해요. 튀김은 또 이렇게 엑기스.
응. 하니까 낫지.
방 같아, 방. 배불러서 뭐 많이도 못 먹겠다. 오늘 특히 일 많이 했네.
아우, 내가 세팅 다 했잖아, 여보.
우와. 그러니까 오늘 세팅은 진짜로 자기가 많이 했네.
독립해도 된다니까? 독립해도 된다니까?
응?
응. 와가지고 탁 조명 켜고, 응?
그러니까 많이 했어. 아, 오늘 도왔대? 20몇 도랬대.
더웠대?
응.
그냥 이렇게 박스 놓고 먹는 게 나을 거야, 속으로. 야, 이거 살려고. 너무 맛있을 것 같지 않냐, 그냥. 맛있지.
저 모하비하고 저희 차 사이에 차가 하나 있었는데요. 아, 어제 저 모하비는 아주 진짜 개진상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뭐 드릴까요?
잠깐 앉아도 되겠어요?
괜찮아요.
안녕하세요. 어제 늦도록 대화를 하셔가지고
네, 저도 늦게 와가지고 이제, 어우.
대화 내용을 들으니까 캠핑을 좀 많이 하신 것 같던데,
저는 모르겠어요. 이 친구가 <laughs> 하니까.
예, 결례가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아, 우리 어저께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옆에 차 하나 오신 분 일행 차 시동 걸어놓고 주무셔가지고
아, 아침 새벽에 가신 분이구나.
어제 보니까 저희도 차에서 자서 그나마 그랬는데 저희 이렇게 문 열어놓고 잤거든요.
영수 오셨어요?
예, 난방 때문에 위험해서 열어놓고 잤는데 시동을 밤새 걸어놓고 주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침에 내가 새벽 4시에 또 나왔는데 계속 걸어놓으시더라고.
일행 2명 간 분 그 얘기하구나. 차에서 자구나.
예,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노지지만 그냥 말씀을,
요 옆에 살아가지고 가끔 주말마다 가끔 올 때 있어요.
예,
젊은 애들 오면 새벽 3, 4시까지 막 떠들면서
예, 맞아요. 예, 예,
아, 그전하고 넘어갈 때 많아요. 네.
예. 예. 아니, 저도 여기
잠을 못 잘 때가 있더라고.
노지래도 우리가 캠핑하면서 기본적으로 시동을 걸어놓고 자는 거는, 예.
시끄럽지.
그리고 어제는 냄새도 나더라고. 그 시동 걸어 놓으시니까. 예, 처음에 몰랐는데 아침에는 냄새도 많이 나더라고. 이게 습하니까. 예, 이해는 하는데 시동을 걸어놓고 주무시고 그러길래. 그래서 아무 말 안 하고 그냥 있었어요, 어제. 그냥 대화들만.
얼마나 추우면은 차에 시동 켜고 약했어요. 잘 데 없으니까.
네.
일하는 시간은 어느 정도 지켜주는 예의가 있.
예. 쉬세요. 예. 아이, 별 말씀을, 예.
다 끝났는데 뭐 얘기해봐요.
사업도 바쁘시네.
난로 안 가져와도 되겠어, 자기?
어? 그렇게 해야지, 달래.
이거 열을까?
어떤 거?
이거?
이쪽을?
아하.
뿌여 그만.
어?
뿌여 그만.
아유, 결로 심한데 오늘.
뭐야, <laughs> 의자 없잖아 자기 진짜.
아이고, 됐어. 이렇게 해줄게.
커피 내려야지.
응. 어이씨.
여기도 중간에다 놔도 돼.
아니야.
위험하니까.
한 사람만 저기 할 필요 없어.
뭔 소리야.
<laughs>
그냥 한 소리인지 알거든요.
그러니까 외지 사람만 뭘 할 것도 없어. 동네 사람이라는데 와서 그렇게 하면 되나?
동네야?
어?
동네야?
아니, 자기 가까운 데서 왔대.
그런 것 같아.
동네에서.
장작이 벌써 집에 있는 거 가져오거든. 싸네.
아니, 근데 어제
응. 아마 얘기할 때 뭐 5시에 일 가야 된다 어쩐다 그랬더니 그러고 있다가 일 갔나 봐.
시끄러운 것도
어.
그랬나 봐.
어.
뭐 노지니까 어느 정도는 이해하고 그냥 말았는데, 밤새도록 시동을 걸어놓고 옆에다가 거기서 자면은,
그치. 아니, 시동도 걸고 밖에 나와서 안 추우니까 뭐 석화 구워서 먹으면서 안에 라디오는 왜 이렇게 틀어놓는 거야. 듣지도 않는다.
그러니까
라디오도 그냥 희한한 거야. 라디오인지 뭔지.
한 사람이 이렇게 말을 많이 하대. 아,
그분인 것 같아. 빨간 옷 입은 사람. 지금 남아있는 사람. 일단 커피 먹고 누룽지는 이따 먹을 거잖아. 지금 먹어? 준비해?
커피부터 마시고. 아침에도 그냥 가래를 얼마나 많이 뱉는지.
그리고 왜 그래?
아,
아, 진짜. 생각도 못하네.
나이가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니던데.
응?
나이가 많은 것도 아니던데 가래를 그렇게 뱉는지.
아, 내가 깜짝 놀랐네.
아,
어디 아픈 사람인가 봐.
일정이 없던 2박이라요? 먹을 게 거덜났습니다. 그나마. 요즘 우리나라에 쓰리꾼이 없나?
왜 있어?
있나 지금도?
어. 쓰리꾼만 잡으러 다니는 전담 형사들 있잖아.
아, 못 들어본 것 같아서.
아, 쓰리꾼보다 이제 센 나쁜 놈들이 많아져가지고 <laughs> 텔레비 안 나와서 그러지.
요즘 쓰리꾼이라고 안 그러나?
그럼 뭐라 그래? 쓰리꾼이지 뭐.
소매치기.
아, 응.
우리 때는 쓰리꾼이라 했어.
그 일본 말인가?
<laughs> 그럴 것 같아.
쓰리꾼이? 아, 그래서 소매치기인가 봐.
<laughs> 갑자기 그 생각이 떠올랐어. 어제 여기 양쪽에가 혼자 오신 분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요 가운데 공간이 좀 넓길래 여기다 댔죠, 일부러. 백캠피해서. 그랬는데 그냥 그 옆집에 밤 되니까
어우, 최근 들어 제일 진상이었어. 어.
사람들이 와가지고요. 아, 뭐 남자들 수다 떠는 건 참 내가 보면 진짜 그 뭐라 그래?
자기도 남자지만 대단하지?
그거 아무것도 남는 거 없는 그냥 대화. 노지니까. 그리고 그냥 거기까지는 감수를 했는데 시동을 켜놓고 자더라고요. 아, 옆에 바로 차에다는.
아, 진짜 대단하다, 대단해.
그런데 저희는 문을 꼭 닫고 자면 상관없는데 그 팬이 다 난방을 하니까 조금씩 열어놨잖아요. 그러니까 아, 그 소리가 들리는데 아침에 냄새도 들어오는 것 같더라고요. 디젤 냄새.
밤새도록 켜놓으니까.
파 괜찮나 그래도. 그 아침에 가서 뭐라고 한마디 하고 왔습니다. 그냥 좋게. 여기도 혼자였잖아.
응,
어디서 전화 걸더니 올 수 있냐고.
응,
여기도 섭외하더라고. 캠핑 왔으면 혼자 지내지.
응, 응.
이 옆집도 해다가 거기가 뭐 일이 되나 봐. 그러니까 아, 그러면 뭐 어쩔 수 없지 뭐. 그리고 아쉬워하면서 끊더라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혼자 놀 줄 모르면은
그 옆에 총각은 혼자 불 떼고 잘 놀잖아.
그래야지. 혼자 왔으면 혼자.
좌우를 살피고 자리를 잡았는데도 뭐 그런 경우에는 뭐 어쩔 수 없죠 뭐.
살 때도 그렇지만 캠핑도 이웃을 잘 만나야 돼.
그 바닥도 다 지저분한데 저 잘 치우고 갈지.
아유, 잘 치우겠어.
석화 그런 거 그냥 다.
대충이라도 치우고 가면 다행인데 모르지.
그러면서 그러더라고.
어, 응?
자기네들도 지난번에 젊은 애들이 떼키면 하면서 새벽 3시까지 떠들어가지고 죽는 줄 알았대.
응, 응.
노지니까
자기네는 5시까지 그랬어.
뭐, 응? 이러는 거야. 좀 이해하셔야 되지 않느냐라고 하면서 말씀이 맞다고.
아니, 자기 말대로 노지니까, 그럴 수도 있고 그러는데.
아니, 정도껏 해야지.
그 너무, 아니, 그럼 나도 얘기하면은 라디오를 끄던가.
저 화장실, 아, 오늘 토요일이구나. 화장실 가는데도 거기도 떼캠이야. 저쪽.
맞아.
거기는 나 나중에 밤늦게 화장실 한번 갔잖아. 그때 각자 헤어지더라고. 주무세요 뭐 이러고. 그러니까 캠핑을 하는 사람들은 그런 걸 좀 배려를 하는데, 캠핑 안 하는 사람들은 뭐 씨, 막 이러는 거 있잖아. 왜 또 친구들끼리 어울려 오면 남자들 괜히 그 객기라 그래 뭐라 그래. 아,
여럿이 있으면 객기 부리는 사람이 있지. 그럼 바로 구속시켜버리는 거지 뭐.
바보짓이야.
어저께 나 경찰에 신고할까 그랬어. 씨.
경찰에 신고하는 거야? 그런 건?
어?
그런 건 경찰에 신고하는 거야?
경찰에 신고하면 돼. 떠드는 거 갖고 경찰에 신고할 수는 없고. 자동차 공회전 금지법이라는 게 있거든.
<laughs> 맞아.
<laughs> 시동 걸어놓고 자는 거.
여보, 물 하나 꺼내야 돼.
불?
응, 생수. 200, 400, 600.
그것이 뭐야? 그거 해?
응? 아, 이건 많어. 더 해?
아니 무슨 뭐 코끼리 비스켓 해주는 것도 아니고.
잘 배고파?
아니 배나 고프나 안 고프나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라면도 하나 먹.
어? 너무 적은 거 아니야?
라면. 너무 적어? 왜 먹는 거에 욕심을 내지?
아니
절대 안 그러는.
난 모르겠어. 이게 그렇게 저기 한 거야? 불어?
불어, 불어, 불어.
어?
응.
뚜껑 덮어야 되지 않아 그래도? 벌레 들어갈까 봐. 또 벌레가 많이 없어진 것 같아?
내가 나갔잖아.
아니 저놈은 미련하게 밝은 데 많은데 왜 글로 저렇게 난리야. 저 날벌레는 아주 그냥 난리네 그냥.
가르쳐줘.
모자가 없어서 그늘 속에 머리 넣고 있느라고.
응. 왜 차에 하나도 없어 왜? 그러니까 차에 하나씩 둬야지.
일단 어젯밤은 어젯밤이고 오늘 평화롭습니다. 저 팀은 오늘 밤 되면 또 올 것 같아요.
쟤네들도 체력이 안 돼서 오늘 못 와.
아유, 다 사는 게 다르니까.
같이 간 데 다르고.
아이, 그래. 그리고 환경이 틀리잖아.
엄청 많아졌는데.
그렇다니까.
뭘 그렇다니까 그냥 한 소리야, 씨.
아, 이게 이제 점점 불지.
무슨
물 더 부어야 돼. 물 더 부어야 돼.
그렇다니까 냄새. <laughs> 내가 그냥 던진 말이야. 아유, 어떻게 나오려고. 에휴.
던지긴 왜 던져. 자기 그거 빼서 먹어.
참. 뭐 아직 멀었구만.
아니, 뚜껑을 열고. 저거 하는지.
아유, 아유.
아유, 뭘 해봤어야지. 아유, 안 해.
여보, 그래도 자기도 봤으면서 그런 소리 하지 마. 고브레드 봐.
뭘 또.
고기 비닐도 못 빗게 해가지고 그랬는데, 씨.
그리고 나중에 고기는 잘 굽더구만.
뭘 고기를 잘 구워. 아이, 그 정도는 그럼 못 구워?
아, 또 왜 갑자기 디스하고 그래?
<laughs>
<laughs> 어? 갑자기 왜 디스하고 그래?
아니, 그 정상이야. 고기 비닐을 벗기는데 마누라한테 물어보고, 아유, 씨.
그 제이 씨가 너무 잘해서 그래. 그건 제이 씨 잘못이야.
그러니까. 또 왜 제시 디스해 그래. <laughs>
나처럼 살짝 허당기가 있어야지 신랑이. 이거 봐, 많아졌잖아. 이렇게 대직하면은 물 없다 그랬지.
고추장 있어?
아씨, 김치에다 먹어야 돼.
그럼 이거 뭐해 먹으라는 거?
그래서 너무 많이 하면 안 된다고.
가서 앵벌이 해와.
어디서?
몰라, 자기가 가서 저 죄송한데 저 고추장 좀 한 수저만 떠주실래요?
자기가 그런 건 잘해. 자기 그런 거 잘하잖아. 난 그런 거 못하잖아. 아, 그 본죽게 있어야 되는데.
난 그렇게까지 해가지고 필요한 건 아니야.
그냥 안 먹고 말아.
응, 응.
그지? 아니, 매점에 가면 있어.
아니, 꼭 필요하면 하지만, 어?
여보, 앵벌이 할 필요 없이 매점에 가면 고추장 있어. 뛰어갔다 와.
뛰어갔다 와. 나 그
뛰어가야지 차를 갖고 가?
산에 올라갔다 와서 후유증이 지금 세.
그러니까 오늘 좀 움직여야 돼. 그래야지 근육이 풀어지는 거야.
아유, 어제 푹 쉬었어야 되는데.
근데 응.
이게 의외로 피곤해, 캠핑이. 왔다 가면은 피곤 힘들더라고.
응. 자기가 요즘 다 저기 해서 그래. 운전까지 해서.
아시다시피 우리 쉘터인데 쉘터는 비 다 들어오고 지금 여기 한대 나와 있잖아. <laughs> 저건 초짜들이나 저렇게 하는 거지. 저건 비 온다고 해서 비를 가려줘? 그것도 안 돼. 들이쳐서. <laughs> 저 정도 사이즈 갖고. 아, 저번 텐트 치는데 지금 1시간째다.
그러니까 엄청 어우, 또 왔어. 차가 일행이 많으신가 보네.
저기 또 떼캠이야 오늘.
응.
전번 어느 영상인가 보니까 같은 캠핑장에 왔는데 두 팀 안 된다 그래가지고 핸드폰으로 <laughs> 연락하고 그러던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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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로따로. 따로따로 와가지고.
텐트 다 쳤어? 뭐 하고 그러니까.
어젯밤에 말인즉슨 그러잖아.
뭐
친구들한테 따뜻하게 해줘야지. 또 뭐지 추우면은 다음부터 안 온다고. 난로가 그래도.
저기 난로 두 개씩이나 가져왔어.
그러니까 난로가 두 개씩이나.
근데 어제 안 된다 막 하나가.
진짜 아무것도 없다 여보.
김치하고 스프는 있네? 빵도 안 가져왔는데 스프는 왜 가져왔대?
아, 오다가 혹시 제가 좀 들 생각을 했는데 그것도 잊어버리고 와가지고 묵은 밥으로 아침 먹습니다.
Gonna stay in this moment. Gonna lay here on the grass. I don't need to feel lonely. I am finally home at last. And I don't mind being gone on adventures for a while. No, no. 'Cause the best thing about it is I know I'm coming back. Oh, oh. Of all the magic places in the world I've been to, this is where my heart is. Oh, you know it's true. No matter where I go, I'm coming home to you. Been walking down the street so many times, my feet know every brick and stone. Could wear a blindfold. No matter what I do, I'm coming home to you. And I don't know why, don't know why, don't know why I'm always feeling homesick. Oh, all I know, all I know, all I know is this is where my heart is. Oh, I have seen many places where the beauty never ends.
네, 영업해요? 아, 어제 거기 갔었는데 시간이 안 맞아서 그런지 가게 문은 열렸는데 아무도 안 계셔가지고 그냥 왔었거든요. 에, 그런가 봐요. 다 열렸는데 불도 켜 있고. 예, 좀 이따 갈게요.
이게 버섯 전골이라는데요. 예? 예. 네. 제가 평소에 먹어본 거하고는 좀 다른 것 같아요.
무한 천만 무한 천만 무한 천만은 당연히 없고.
무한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이건 뭔데 참기름에 찍어 먹나 봐요?
버섯이요?
무슨 버섯인데 참기름에?
아, 이거 황소 비단 그물버섯.
이름도 어렵네.
네, 그냥 솔버섯이라고도 하고요.
아,
그냥 소간버섯이라고도 하고.
우리가 평소에 먹던 거하고는 달라.
어, 응,
그지? 우리 버섯 전골 먹으러 여기저기 가보지만
응.
대부분이 벌겋게 드시잖아요.
전혀 다르네.
네, 맞아.
고기는
헐복해도 고기 들어가고, 예.
고기가 전혀 안 들어가요.
어,
버섯만 들어간 거야.
네, 버섯만. 버섯하고 양파, 예, 육수도 버섯이에요.
육수? 육수요? 아니, 국물 자체도요?
예, 예, 버섯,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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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섯으로 끓이고 이제 거기에 약간 고추 기름 있죠?
투명하네요? 투명해요. 아, 예.
예, 그거.
아, 맛있어?
간 같아.
봐봐, 그럴 것 같아서 내가 그런 거야.
그거 왜 안 먹어?
식감이
버섯인데.
그렇게 버섯이래. 그런데, 아, 간 같은 느낌이?
응.
아, 요 버섯은 참기름에 이렇게 찍어 먹네요. 특이하게. 어, 진짜 순전히 순전히 버섯이네. 이거 난. 아니, 저 죄송한데, 요거 저희 좀 덜어갈 수 있을까요? 못 먹을 것 같아요, 우리가.
드시고 나서 저기 남으시면 저희가 먹기 전에요?
아니, 먹기 전에 하려고. 예, 하나 주시면 저희가 덜을게요.
그래.
어?
국물이 시원해.
저 보약이라는 게 맞는 것 같네요. 말씀하신 게.
아, 그런 분들이 많으셔요. 보약 먹고 가는 기분이라고.
네. 무슨 말인지 알겠네요. 네, 이게.
음.
천천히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끌까?
어? 응.
끌까?
응. 거기 또 적벽강 가든이라고 그분 뭐 상 많이 받았다고 소문난 어죽하고 그랬는데요.
예, 예. 예, 예, 정혜승 씨. 정혜승 씨라고.
네, 네, 맞아요. 김영철 얘기를 많이 하대요. 6시 내 고향보다 사장님의 식당 얘기를 김영철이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예. 김영철 씨가 맛있게 드시고 가셨대, 아이가.
예, 팩 몇 개입니까?
4개 반.
<laughs>